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와가지고 우리 히스포레 그냥 반짝반짝 빛나겠네. 네. 아유, 네, 예. 자, 차렷, 경례. 예. 아유, 아이고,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십팔 번 대전에서 온 신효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호, 예. 자, 아, 이쁘게 하고 오셔가지고 잘 봐주실 것 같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자, 오늘 노래는 어떤 노래, 네, 선곡해 주셨어요?
어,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
마산항에서, 공주에서 비가 내리는 게 아니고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 자, 여러분들 예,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네, 잘 부탁합니다. 네.
그리워서 찾아온 고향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 웃음으로 나를 데려다줘 그님을 만나야 한다. 사랑 사랑 한다고 말이나 하지 말지. 추억이 맴도는 갈매기만 맴도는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
유후! 자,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부르셨는데 우리 심사위원님들 예, 훅 빠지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네, 오늘 어, 예, 어, 예, 어, 네,
아니 오늘 제가 이 옷을 또 입고 온 이유는 정말 이렇게 심사위원님들, 작곡가님들이 다 네 분이 오신다고 그래갖고 어쨌든 옷이라도 좀 잘 입고 와야 되겠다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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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정성을 다해서. 그렇죠.
네네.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어유, <laughs> 네. 아유, 잘하셨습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 이 마음을 지금 받아들이실 건가요? 자, 우리 작곡가 선생님들, 김금노 선생님, 네, 준비해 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점수판 올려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저 네 분 다 동그라미 주셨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니, 잠깐만, 자기야, 잠깐만 와봐봐요. 예. <laughs> 아까 쌀 이야기 했는데 여기는 무슨 이야기 없나요?
예?
네, 커피라도 없나요?
아유, 있죠.
<laughs> 아, 아까 동그라미 주셨는데, 네, 있지요.
예. 예, 예, 있죠.
네, 아, 있지요. 네, 마음만이라도 주시고요.
<laughs> 네, 아유.
네, 그래요. 자, 참고로 저희가 동그라미 네 분을 다, 네 분 다 받으신 분은요, 어, 본선으로 다 올라가면 좋은데 지금 동그라미 주시고도 지금 채점을 하고 계세요. 네, 채점하고 계셔서 어, 본선에는 점수가 많은 분 순서대로 올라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좋은 꿈 계시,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이크는 제가 드릴게요. 네, 아유 너무 예뻤어요. 네, 아유 너무 멋있었어요. 네, 저 오빠였는데 같은 집안 식구인가 봐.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십구 번 출연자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자, 인사 한번 드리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이십구 번 의정부에서 온 권미경입니다.
아유, 의정부에서 오셨어요? 네, 혼자 오신 건 아니죠?
네, 혼자 왔어요, 어제.
어제 어디서 여기 숙소에서 주무셨어요?
네, 어제 와서 저기 숙소에서 <laughs> 자, 저, 저기 사십 분 좀 저렴한 데 가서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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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여기서 잤다고 그랬지 그랬어요.
네, 네, 네.
<laughs> 네, 자, 그러면요, 네, 의정부에.